이렇게 지금 당장 눈앞에 길이 막혔지만은 저 앞에 한 200m만 가면 또 달립니다. 예. 막히는 이유는 하나였죠. 중간에 끼어든 차량이 갑자기 들어오는 바람에, 순차적으로 브레이크들을 밟는 바람에, 예.
하늘 비추는 시계바늘처럼 앞질러 가고 싶어 하지.
이렇게 시간이 흘러가 버리면은 다시 돌아오지 않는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그 시간들을, 조금이나마 남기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또 찍고 있습니다. 한 1년 반 전인가요? 예, 유튜브 시작하기 전에. 차 바꾸고 새 차를 받으면서 유튜브를 시작할 때 과거에 타던 두 차량 리차드 1, 2가 기록이 별로 없더라고요. 사진 몇 장이 다더라고요. 한편으로 야, 그렇게 바쁘게 빡시게 살았던 때 아무것도 남아있는 게 없더라고요. 그렇게 시작한 채널이 어느덧, 많은 영상과 기록을 남기고 있네요. 5만 가지 일을 겪으면서. 또 사람 살아가는 세상이다 보니까 시끄럽죠, 당연히. 그 시끄러운 가운데 각자의 목소리가 있는 거고요. 그렇게 하루하루 지내는 시간들이 아까울 정도로 바쁘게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또 한가할 땐 또 한가하고요. 나름 시간이 사라질 때도 있고요. 그 사라지는 시간 속에서 아쉬울 때도 있고요. 이렇게 운전을 하고 다니다 보면은 어느 날 저의 하루가 그냥 순삭돼 버려요. 뭘 했는지 모를 정도로 없어지죠. 그럼 남는 거는 하나가 있겠죠. 영상과 통장에 꽂히는 돈벌이?
참 많은 생각을 하게 해온 시간들이에요. 그 시간들 속에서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 근데 당장 일하는 게 의미가 있으니까 일을 하겠죠. 이게 인생이고요. 아침에 흐렸거든요. 흐렸다가 해 뜨고 좀 있다가 점심때쯤에 비가 많이 왔고요. 지금 여기는 햇볕이 다시 쨍쨍 뜨고 있습니다. 비가 올 때는 또 시원하니 좋기도 하고 달리면서 기분이, 막 차들 사이로 달리면서 기분이 좀 뭐라 그러지? 축축한 것도 있고 또 한편으로 조심해서 운전하는 것도 있고요. 또 그동안 차에 쌓였던 먼지들이 씻겨나가니까 기분이 좋을 때도 있고요. 그냥 저냥 또 오늘 이렇게 하루를 살고 있습니다. 요즘은 생각이 많아요. 그 많은 생각 속에서 답이 없는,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냥 그 중에 목소리를 내고 싶을 때는 내야 되고 할 얘기가 있으면 해야 되죠. 이렇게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세상을 살면서 한 번쯤 아쉬울 때가 있지 않나요? 살아온 시간들이. 그때 왜 이렇게 내가 하지 못했을까? 왜 나는 이러지 못했을까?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겠죠. 하지만은 다들 목표는 하나잖아요. 열심히 사는 거잖아요. 그 열심히 살아가는 생각과 행동, 말, 삶 그런 거를 공유하고 싶습니다. 예. 오늘은 좀 이상한 얘기로 잠깐 빠졌는데, 예. 좀 그래요. 의미 없는데 허비하는 시간이 하루에 한두 시간 있는 것 같아요. 아깝죠. 아까운데 한편으로 또 그럴 수도 있겠다. 생각도 들고 그렇게 그냥 저냥 물 흘러가듯이 세상을 살아가는 게 때로는 그냥 홀가분할 때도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길을 다니면서 항상 느끼는 거지만, 때로는 아, 여기 잠시 머물러서 쉬었다 가고 싶다 할 때도 있어요. 그래도 때로는 뒤돌아볼 겨를도 없이 막 달릴 때가 있습니다. 이제 때가 된 것 같아요. 때가 된 것 같아서 조용히 제가 생각했던 일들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물론 삶의 연습은 없습니다. 항상 라이브 무대죠. 살아가는 자체가 새로운 상황이 발생하고 새로운 일이 발생하고 그러면서 하루하루 성장해 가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제는 조금 세상을 바꾸지는 못하더라도 소통하는 그런 일을 하고 싶어졌어요. 그래서 좀 결단을 내렸는데 당장 뭐가 눈앞에 보이진 않지만 그거를 찾아서 조금씩 걸어가려고 합니다. 의미심장하게 출사표도 아니고요. 그 시간이 지나면은 알게 되겠죠. 가리워진 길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보일 듯 말 듯 가물거리는 안개 속에 쌓인 길 같은, 그런 마음으로, 확신만 가지고 갈 뿐이죠. 이렇게 지금 당장 눈앞에 길이 막혔지만은 저 앞에 한 200m만 가면 또 달립니다. 막히는 이유는 하나였죠. 중간에 끼어든 차량이 갑자기 들어오는 바람에 순차적으로 브레이크들을 밟는 바람에, 살면서 그런 브레이크들에 걸릴 때가 많이 있죠. 그럼 그것은 잠시 멈추었다 가는 걸로 접어두고 열심히 또 달려가는 모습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게 정답이겠죠. 이렇게 또 달려서 지금 오르막길 올라가는데 산 정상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모르지만 정상을 향해서 또 열심히 하루하루 살아가는 게 인생이고요.
이렇게 또 하루를 보내면서 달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말이 좀 두리뭉실하죠? 생각이 많은 하루인가요? 생각들을 잠시 접어두고 또 운전에 집중해서 열심히 고지를 향해서 달리겠습니다. 굿모닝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굿모닝입니다. 오늘 5월 12일 금요일입니다. 아우, 지금 새벽 4시입니다. 한 30분 전에 출발을 했고요. 왜 이렇게 일찍 출발하냐고요? 어제 짐 실을 때 많이 기다려서 한 2시간 한 30분 정도 기다려서 2시간 split가 돼서, 제가 지금 국경까지 남은 거리가 한 3시간 좀 더 남겨놓고 세웠거든요. 8시간만 자도, 다시 split 개념으로 국경까지 3시간 반 거리인데 4시간 40분이 생겨서 8시간만 자고 출발을 합니다. 어차피 캐나다를 들어가면은 캐나다에서는 8시간만 자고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집에 일찍 가려고 새벽에 일찍 출발했습니다. 이제 국경 넘어서 401로 들어왔습니다. 해가 떠오르고 있네요. 해는 아까 떴어요, 떠기는. 네, 카메라상에 해가 떠오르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네요. 약간 역광이 지면서, 흐리게 나옵니다. 무사히 잘 갔다 왔고요. 이제 들어가는 길에, 캐나다 왔으니까 커피에 베이글 하나 먹고 아마 도착하면 11시쯤 도착할 것 같아요. 야드에 도착해서 집에 갔다가 일요일에 다시 나와야 됩니다. 좀 슬로우 하지만은 나름 잘 버텨내고 있습니다. 이번 trip도 무사하게 잘 갔다 왔고요. 또 새로운 trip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굿모닝이었고요. 열심히 캐나다 달려서 집으로 가겠습니다.